파도가 몰아치는 거친 바다.
저 사람, 저 사람인 것 같아. 야야, 저 사람, 사람, 저 사람 봤어.
살은 듯 미동 없는 남자 복귀주는 아내와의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파도에 몸을 맡기는데요. 바로 그때 겁없이 뛰어드는 여자 도다해. 죽어가던 귀주를 겨우 살려내는데 순간 아내가 겹쳐 보인 듯 온몸으로 끌어안는 귀주.
귀주야!
첫 만남부터 강력한 구원서사 암시하는
괜찮아요?
조금 특별한 이들의 휴먼 로맨스 판타지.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도다해라고 합니다. 차부터 한잔 하시겠어요?
일루전 스파의 마사지사 다해는
불면증에 좋은 약초들로 우렸는데
불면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깐깐한 브이브이아이피 복만음 여사를 담당하게 되는데요.
부드럽게 할까요?
아니, 이대로 괜찮아요.
지리산 약초차에 노곤노곤해진 만흠은 다해에게서 뭔가 특별한 기운을 느끼고
지금껏 받았던 마사지랑은 좀 달라. 손끝에서 특별한 기운이 느껴져.
그게 뭔데요?
건강.
불면증 이래 최초로 딥 슬립하는데
어, 내가 잤다고?
세상에. 맞죠? 며칠 전에 바다에서.
고마운 마사지사가 아들의 은인이었다니.
귀주야! 어, 세상에. 어떻게 여기서 만나? 아, 받아요.
이러지 마세요. 편히 주무시지도 못했는데. 아무래도 내 방 내 침대가 아니면 편치 않으시죠?
황금 재력 과시하며 집으로 초대합니다.
출장도 가능하지요?
네, 아, 물론이죠. 와, 정원이 너무 예뻐요, 여사님.
만흠의 집엔 히키코모리처럼 박혀 사는 알코올릭 우울증 환자 기주가 있었고
절대 문 밖으로 나오지 말 것.
술을 찾아 헤매는 귀주를 발견한 다해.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거 이렇게 두면 위험할 텐데.
그런데 일부러 와인을 깨서
됐어요.
봐봐요, 위험하다니까.
어머나, 귀준이가 그랬어?
어? 잠시만요.
한 번 더 구해주는 상황을 연출하는데
세상에나 고마워라. 두 번씩이나 우리 귀주를. 너 구해준 분이잖아. 도다해 씨.
은인이고 뭐고 경계 모드 가동하는 귀주.
야.
아, 목숨값 받으러 오셨구나. 살해는 이쪽에서 해주실 겁니다.
아, 예, 생명의 은인한테 너 그거 무슨...
하지만 다해가 마음에 쏙 든 만흠은
도다해 씨 부모님은 근심이 없겠다. 따님이 야무져서.
두 분 다 안 계세요?
어, 저런.
결혼도 했었는데 잘 안 됐어요.
아, 벌써 결혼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했는데요.
어쩌다.
자기야, 내가 오늘 밤을 위해 뭘 준비했는지 알아?
개차반 불륜남이었던 첫 번째 남편과
자기야. 틈만 나면 다른 사람을 찾았고요.
술주정 폭력배였던 두 번째 남편 대신
술만 마시면 다른 사람이 됐고. 제가 성급했죠 뭐. 가족이 너무 갖고 싶어서.
아들 귀주가 마지막 남편이 되길 바라지요.
가족이 갖고 싶다.
사실 복씨 가문엔 특별한 능력이 있었는데
복동이 날아봐.
비만이 된 동희에겐 비행 능력이,
복귀주 과거로 돌아가봐.
우울증에 걸린 귀주에겐 회귀 능력이,
엄마는?
미래가 안 보인다 한치 앞도.
불면증에 걸린 마늠에겐 예지 능력이
집안은 여기서 끝이야. 차라리 다 같이 바다에 뛰어들자.
있었지만 전부 현대인의 질병을 얻고 능력을 잃어버린 상태였는데요.
눈만 감았다 뜨면 행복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었잖아. 돌아가자고 제발!
저 사람, 새 사람인 것 같아.
다혜 덕분에 오랜만에 예지몽을 꿨고 그 예지몽에 다혜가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 집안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설마.
우리가 잃어버린 능력을 되찾아줄 구원자야. 토요일에 정식으로 집으로 초대해야겠어요.
다혜가 가문의 구원자라 확신한 마늠은 손녀 이나의 생일 파티에 초대하는데
아픔을 가진 사람끼리 서로 의지해보면 어떨까 하고.
아, 그러니까 이 자리는 선보는 <laughs> 자리인가요?
그럼 우리 가족 소개부터 하셔야지. 오늘 내 딸 생일입니다.
딸이요?
네.
여전히 메가톤급 철벽을 치는 귀주.
딸이 있는데요. 아무리 이해하려고 애써봤자 아줌마가 뭘 아냐면서 삐뚤어질 거고, 삐뚤 거 바로 잡겠다고 훈육하면 학대하는 계모 소리 들을 겁니다.
제가요?
난 기주 누나예요. 복동이.
말리는 시누이가 밉다는데 이분은 피 말리는 시누이가 돼줄 겁니다. 만나는 남자들 주머니로 집안 돈을 퍼다 나르고 있죠.
<laughs> 무슨?
사실 오늘은 이나의 생일인 동시에
어떻게 오늘 다른 사람을 집에 불러들여요? 어떻게 오늘?
죽은 아내 세연의 기일이었기 때문이지요.
지워주고 싶.
손주 생각 안 하시나?
넌 네 자식 생일 앞두고 죽으려고 했잖아.
죽으려고 한 거 아닌데?
죽으려고 한 게 아닌데 바다에 뛰어들어? 너하고 결혼만 안 했어도 세연이는 살았을 거야.
그런데
네 미래는 네가 만든답시고 멋대로 덜컥 아이부터 가졌지. 그 결과가 어땠니? 처음부터 잘못 꿰어진 단추였다고.
여보.
모든 이야기를 들어버린 이나.
이나야.
화가 난 귀주는 나가버리고
내가 태어난 게 불행의 시작이었다. 나도 안다.
다희는 이나에게 미역국을 챙겨주려다
아,
불 앞에서 극심한 트라우마를 느끼는데 간신히 세이브.
그래. 내가 기미상궁 할게.
이나와 단둘이 저녁을 먹게 되지요.
음. 니네 아빠 죽으려던 거 아니었어. 그날 내가 거기 있었는데 내가 봤어. 다른 이유에서 물에 들어간 건데 그게 뭐였냐면
도망가요. 이 집에 더 얽히지 말고 도망가라고요. 우리 가족은요, 초능력 가족이에요.
초능, 초능력?
이나는 가문의 일 급 비밀을 알려주지만
능력을 잃어버렸어.
너 내가 마음에 안 들지? 너의 현대인의 질병은 뭐, 어, 너 혹시 투시할 줄 알아? 너 그래서 아까부터 나를, 나를 아까...
난 능력 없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다 쳐줘야 하는 거고.
그러면 니네 아빠는?
눈 감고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그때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왜 못 돌아가?
현재 더 이상 어떤 과거도 행복하게 안 느껴지니까.
<laughs>
다희는 이나의 말을 믿지 않고 도망가긴커녕 더욱 다가옵니다.
설마 그게 중학생 생일 선물이에요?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을 잃었다더니 오히려 과거에만 있는 사람 같네.
그런 소리를 누가?
따님이요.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 같더라고요. 귀주씨 시계가 다시 움직였으면 좋겠네요. 이나를 위해서라도.
나 우울증 환자예요. 결혼해서 가족이 된다는 건 누군가를 지키겠다는 약속인데 난 누굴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못 돼요.
나 봤는데 지키는 거.
며칠 전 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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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야 돼. 인형.
귀주는 한 아이를 위해 뛰어든 거였고
엄마 아빠 찾았어. 슈퍼히어로가 구해줬나 봐.
다희는
오래전에 나도 누가 구해줬어요.
그런 귀주의 마음을 알아주지요.
근데 살아남은 게 꼭 죄지은 기분인 거예요. 다른 사람이 살았어야 됐는데 쓸데없이 나 같은 게.
말할 수 없는 동질감과 함께
그래도 목숨 걸고 구해준 사람 생각하면 살아야겠더라고요. 가능하면 행복하게. 그 사람 닮았어요, 기주 씨. 기주 씨도 그런 사람이죠. 누군가를 구하고 살게 하는 사람.
오랜 절망감을 느끼는 귀주.
나는 아무도 못 구해요. 그쪽이 날 구했다고 나도 그쪽을 구해줄 거라는 기대는 접는 게 좋을 겁니다.
오래전 저주의 시작을 떠올립니다.
일 등이야! 잉어야! 대왕잉어! 우와!
대왕 잉어 뽑기가 제일 좋았던 아홉 살.
이게.
엄마가 뭐랬어? 응? 문방구 근처에서 교통사고 날 거라고.
나 대왕이고.
그래도 이 녀석이 그냥.
타임슬립이라는 특별한 능력이 생겼지만
잉어야, 대왕잉어.
아홉 살에 처음 알았다. 나는 행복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
과거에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복 터졌네. 기주야, 얼른 먹어봐.
나에겐 행복한 시간이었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불행한 시간이기도 했다.
누구도 구할 수 없는 좌절감에 시달렸죠.
이젠 더 이상 이 시간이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때의 행복이 희미해져 버리면 다시는 돌아갈 수도 없었다.
준비됐어?
하지만 기주는 포기하지 않았고
또 하나 생겼네. 복귀주가 돌아올 행복한 시간.
그 시간마저 놓치고 말았다.
아빠 또 누구 구하러 가? 그럼 나는 누가 구해줘?
이나의 일곱 번째 생일에도
이 토끼가 이나 지켜줄 거야.
지키지 못할 과거의 타인을 구하려다 소중한 가족을 잃고만 것입니다.
대답 좀 해봐. 어? 세영아!
그래서 더욱 다혜의 말에 흔들렸는데
귀주 씨도 그런 사람이죠. 누군가를 구하고 살게 하는 사람.
사실
당신 내 생명의 은인을 닮았어요. 누가 이딴 멘트 넘어가.
앞서 두 놈도 그렇게 넘어갔잖아.
자기야.
결혼 사기단의 주연 배우였던 다혜.
네가 그랬잖아. 내가 그 생명의 은인하고 닮았다며!
다음 타깃이 복씨 가문이었던 거지요.
자식 중 먼저 결혼하는 쪽에 건물을 물려주기로 했다며?
그 집안 실세를 사로잡았는데 게임 끝 아니야?
결혼 열쇠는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런데 결혼의 키를 쥔 이나는
생일 축하한다.
멋대로 덜컥 아이부터 가졌지.
과거의 불행이 모두 본인 탓인 것 같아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고
처음부터 잘못 끼워진 단추였다고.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귀주를 마주할 때마다 이나의 마음은 점점 타들어갔습니다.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생일 선물은 무슨.
드디어 딸의 착잡한 마음을 알아챈 걸까. 다른 선물을 사주러 쇼핑몰에 갑니다.
둘째도 있었어요?
본격적인 대시를 위해 쫓아온 다해.
생일 선물 재도전? 근데 이거면 토끼 인형이랑 별반 다르지가 않은데. 내가 도와줄게요. 줄래요?
이나가 좋아할 만한 운동화를 사주는데
내가 호의를 주고받는 일에 어려움이 좀 있어요. 우울증 환자라.
그럼 이거 가져가요. 이나 주는 거니까.
싸가지 없는 돈다발로 보답하고 유유히 떠나는 귀주. 결국 쓸쓸하게 혼술하던 찰나 갑자기 울리는 화재경보. 고등학교 때 큰 화재를 겪은 다혜는 패닉에 빠져 꼼짝도 못하는데 바로 그때 다혜의 손을 잡아주는 귀주. 다행히 화재 경보는 오작동이었고
조금 전 울린 화재 경보는 실제 화재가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리되는 사이 귀주는 사라지지만 다혜와 귀주는 서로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다음날
안녕하세요. 저 고마워요. 손 잡아줘서.
네?
쑥스러워서인지 모른 척 시전하는데요.
내가 언제?
손을 잡았다고? 어머나, 둘 사이가 어느새 그렇게 진전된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긴, 저 복귀주가 손을 잡았다 하면 다 잡은 거예요. 맞니?
스킨십 소식에 신난 마늠은 아예 둘만의 술자리를 추진하고
둘 다 마음은 있는데 서로 배려하느라 감질나게 구는 것 같아서.
아니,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 이나 담임입니다. 이나가 친구들하고 좀 잘 못 어울리는 편입니다.
마침 이나가 학교에서 겉돈다는 소식에 술이 간절했던 귀주는 삐뚤어지지요.
아, 감질나네. 어머니 말씀이 맞네. 감질나게 구는 거. 안 돼.
다혜도 지지 않고 대작을 하는데 그 시각 이나를 미행하는 수상한 남자.
이나는 두려운 듯 달리기 시작하고 화장실로 숨어 에스오에스를 치는데
아빠, 나 중앙공원 화장실에 있는데 좀 와주면 안 돼요?
이나니? 무슨 일이야?
아빠는요?
어, 그...
이미 거나하게 취해버린 귀주.
상황이 아니라... 내, 내가 갈게. 중앙공원이면 가까워. 너 무슨 일 있지?
아니에요.
그래도
기주씨, 이나요, 이나.
이나라는 말에 눈 부릅뜨고
목소리가 그 누구한테 쫓기는 것 같았는데?
이나야! 손님! 손님! 육십사만 원.
이, 이나가 나한테 전화를 했어. 내가 가야 돼. 내가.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중앙공원.
저기, 저기.
저 새끼.
이나를 미행했던 헬멧남이 보이자 이성을 잃고 덤벼드는 귀주.
아빠, 또 누구 구하러 가? 그럼 나는 누가 구해줘?
이나가 친구들하고 좀 잘 못 어울리는 편입니다. 투명인간 같다고 할까요?
다신 내 딸 근처에 얼쩡거리지 마라.
그런데
아빠!
이나,
그는 사기단의 일원인 노형태였고
저 아저씨는 누구예요?
걱정 마. 아빠가 혼쭐 내줬어.
뭔 소리야. 저 아저씨가 뭘 어쨌다고.
이나가 화장실에 숨은 이유는
나, 나.
이나야, 너 왜 와달라고 했어?
갑자기 터진 초경 때문이었죠.
손? 축하해.
저기 이나, 축하.
하지 마요. 아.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준 다혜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귀주.
맞아. 이나한텐 필요해요. 이런 나 대신 옆에서 지켜줄 사람. 근데 그럼 또다시 인생을 쓰레기통에 처박는 걸까 봐. 다가오지 마요. 붙잡고 싶어지니까.
벌써 붙잡았으면서. 손 잡았잖아요. 우리.
이쯤 되면 인정할 만한데
그런 거짓말은 왜 합니까?
아, 지금 발뺌하는 거예요?
대체 어디서? 언제?
쇼핑몰에서요. 화재 경보 울렸을 때.
전혀 모르겠다는 듯한 귀주의 행동.
혹시 그러면 미래에서 온 귀주 씨가 내 손 잡은 거 아니에요? 행복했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서요. 나랑 있던 시간이 행복했던 거 아니에요?
무엇보다 과거로 돌아간 자신과 손까지
못 돌아가요.
능력을 잃어버렸다.
잡았다니 사람과 직접적으로 닿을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귀주지만 거짓이라기엔 지나치게 진지한 다혜의 모습.
그럼 우울증이 나으면? 잘 생각해봐요, 눈 감고. 혹시 알아요? 다시 돌아가질지?
무슨 그런 거짓말을 그렇게까지 진심으로.
혹시나 싶은 마음에 시도해본 순간 과거에서 눈을 뜨는 귀주. 얼마만인지도 모를 회귀도 충격이지만
쇼핑몰에서요. 화재 경보 울렸을 때.
그보다 더 충격이었던 건 과거엔 누구에게도 닿지 못했던 손이
내 손 붙잡아줬잖아요.
다혜에겐 닿았다는 것이었죠.
따뜻하게 손 잡아줬으면서.
오늘 소개해드린 히어로는 아닙니다마는 행복했던 순간으로 회귀할 수 있는 귀주가 어떤 순간도 행복하지 않은 인생의 암흑기, 초능력이 닿는 유일한 여자 다혜를 만나고 다혜의 아픔을 치유해주며 자신도 치유받는 탄탄한 구원 서사의 romance 판타지인데요. 우울증, 불면증,
어, 내가 잤다고?
비만 등 현대인의 질병으로 초능력을 잃고 인생 만개를 걷던 복시가족들이 다혜를 통해 영향을 받고 갱생하는 과정이 따뜻하고 뭉클한 무드로 그려질 것 같아서 이후의 이야기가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장기용, 천우희 배우의 케미가 기대 이상이고 베테랑 배우 고두심과 조연들의 안정적인 연기, 잔잔하고 신비로운 독특한 감성의 연출도 작품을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요소였는데요. 말랑한 romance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주 토요일, 일요일 열 시 삼십 분 제이티비씨에서 본방 사수해보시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바웃타임 였습니다.